아, 뭐야. 엄청 세네. 타마린느 이쫄 영상 와가지고, 어, 아까 그 근위부대원 보내신 분이랑 동일한 분이신데 그냥 가볍게 볼게요. 음, 어, 네, 조금 배속을 해서 이거 스펙은 마지막에 나오는 건가요? 스펙을 마지막에 안 보내주셔서 네, 이게 가능합니다. 아, 소리 조금 더 올리고. 아, 루나가 엄청 세네. 네, 소리는 녹음이 안 된 것 같아요. 음, 아까 그 타마린느가 그렇게 막 엄청 세진 않았던 것 같은데 요게 되네요. 타마린느 이쫄작이죠. 타마린느, 타마린느, 어, 루나 이쫄작. 어, 이거 간당간당한데? 아, 이렇게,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. 타마린느 스펙이 조금만 더 높았으면은, 네, 이렇게 잡았고요. 뭐 똑같은 방식인데 한 번만 다시 볼게요. 이건 좀 영상을 세 개 보내주셔서 세 개를 다 보긴 좀 그렇고 두 개만 봅시다. 음, 자, 스펙은 아쉽게도 보내주시진 않았는데 아까 그 근위부대원 영상에 타마린느는 스펙이 동일할 것 같고요. 루나는 엄청 세겠죠? 딱 봐도 엄청 세 보이죠? 어, 소리가 약간, 아, 나도 모르게 숨겨진 할인받는 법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공 삼천사백에 치피 이백구십. 음, 삼천사백에 이백구십이래요. 음, 삼천사백에 이백구십이면 엄청 센 거 아니에요?
<laughs> 네, 루나는 일 타만 때려요. 성공률이 어느 정도 나와요, 이거? 아, 뭐야. 엄청 세네. 아, 루나 빨리 복각을 해줘야겠다. 야, 이 <laughs> 반피가 빠졌어. 음, 성공률 오십 퍼센트. 여기 옆에 근위부대원 하나 넣으면은 성공률 백 퍼센트 되겠네요. 예. 두 명은 오십 퍼센트고, 근위부대원이나 뭐 카린이나 하나 아무나 좀 넣어도, 예, 성공률이 백 퍼센트 되겠네요. 자, 요거는 좀 오토 돌렸는데. 자, 음, 타마린느 아까 루, 음, 타마린느 한번 볼게요. 예, 여덟 개 찍었으니까 삼 스킬 하나에 이 스킬 일곱 개 찍으셨어요. 예, 아까 봤던 Tamarine 스펙이고요. 어, 크게 뭐 달라지진 않으실 것 같고요. 아, 루나 아마 시월 중엔 나오겠죠. 아, 자, 이렇게 타마린느 루나 약까지 한번 같이 봤습니다.